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 세 시 미 연준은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하였습니다. 아울러 금리 인상 전망을 금년 중 추가 일 회, 도합 총 사 회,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삼 회, 이천이십 년 일 회로 유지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금리를 동결하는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경제 상황에 대해서도 팔월과 마찬가지로 고용 증가가 지속되고 물가 상승률도 목표치인 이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평가한 가운데 최근 미국의 경기 호조를 반영하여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삼 점 일 퍼센트로 상향하였고 내년 전망 역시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상향하였습니다. 이번 금리 인상은 이미 예상되었던 만큼 국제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또한 점진적 금리 인상 기조가 재확인되고 급격한 미 금리 인상에 대한 시장, 시장의 우려도 다소 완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금리 인상으로 한미 간 기준금리 격차는 오십에서 칠십오 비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외국인 자금이 급격히 유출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으나 그럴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판단됩니다. 우선 최근 남북관계의 개선과 함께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월 중순에 외평채 십억 불을 사상 최대의 주문 속에 낮은 금리로 성공적으로 발행하면서 한국 경제에 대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굳건한 신뢰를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 국내 및 해외 사례에 비추어 보아도 정책금리 역전으로 외국인 자금이 유출되는 것은 아니며 외국인 채권 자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중앙은행, 국부펀드 등 중장기 투자자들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모두 감안할 때 양국 간 정책금리 역전만으로 외국인 자금이 급격히 유출될 가능성은 크지 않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최근 국제금융시장은 다양한 위험 요인들로 인해 변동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터키, 아르헨티나의 경제 불안이 점차 브라질, 남아공, 인도네시아 등 다른 신흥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제한적이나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구월 이십사일부터 미국과 중국이 추가 관세를 상호 부과하는 등 미중 간 무역 갈등 역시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경각심을 가지고 관계기관과 함께 긴밀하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미국 금리 인상과 신흥국 불안이 국내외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점검하고 외국인 자금의 유출입에 대한 모니터링도 강화하겠습니다. 금융회사의 외환건전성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신용평가사나 해외 투자자들에 대한 국가 신인도 제고 노력도 강화할 것입니다.
아울러 미중 무역 갈등의 장기화에 대비하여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점검하겠습니다. 이번 미국의 금리 인상은 시장에서 이미 예상했던 결과인 만큼 국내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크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나 가계와 기업 부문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그간 선제적으로 취해온 조치들을 지속적으로 보완하겠습니다. 우선 가계 부문의 경우 대출금리 산정체계를 개선하고 중도 상환 수수료 합리화 등 추가 대응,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한편 업권별, 취약차주별 스트레스 테스트를 주기적으로 실시하겠습니다. 기업 부문의 경우 피십이호 등으로 회사채 시장 안정에 노력하고 특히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정책금융 확대 등을 통해 자금 조달 여건을 지속 개선하겠습니다. 정부는 향후에도 관계기관과 긴밀한 협조를 바탕으로 과도한 불안심, 불안심리 확산 시 적기에 시장 안정 조치를 취하는 등 국내외 주요 위험 요인에 예의주시하며 선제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